김인호 산림청장은 이번 대책의 핵심은 초동진화 역량 강화에 있다면서 초기에 정부 가용 자원을 총동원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재난성 산불이 우려되는 경우에는 산불 대응 단계와 상관없이 산림청장이 바로 산불 진화를 통합 지휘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불 발생 시 군에서는 즉시 투입 가능한 헬기 마흔한 대를 즉흥 전력으로 편성하는 등 산불 진화에 있어서 관계부처의 가용 자원을 총동원하겠습니다.
산불 신고 접수 후 헬기가 첫 진화 용수를 투하하는 데 소요되는 산불 진화 골든타임을 기존 오십 분에서 삼십 분으로 줄입니다. 산불 대응 단계는 현 사 단계에서 삼 단계로 줄여 초기 진화 대응력을 높입니다. 이와 함께 산불 진압을 소방활동 범위로 포함시켜 소방청이 진화에 참여할 수 있도록 소방기본법을 개정합니다. 담수량이 많은 야간 진화 헬기는 기존 세 대에서 일곱 대로 확대하고 열화상 카메라도 도입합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산불 대응 체계를 구축하는 한편 소형 헬기는 담수량이 높은 중대형 헬기로 바꾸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일흔 대로 확충합니다. 입산 통제구역도 확대합니다. 현재는 산림 면적의 삼십 퍼센트까지 통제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는데 이를 오십 퍼센트로 개정하고 위기경보 심각 단계 시에는 백 퍼센트까지 상향합니다. 또 내년 이월부터는 산림재난방지법이 시행됨에 따라 산림이나 인근에서 불을 피우면 과태료 이백만 원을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산림청은 매년 삼월 첫째 주 전국 동시 산불 예방 캠페인 활동을 통해 대국민 인식 개선에 나서는 한편 피해 산림은 지역별 특성을 고려한 생태 복원을 추진합니다. 아울러 범정부 차원의 산불 진화자원 운영 협의회를 꾸려 산불 발생지에는 인근 최단거리 헬기를 기관에 관계없이 신속 투입할 방침입니다. 케이티비 최유경입니다.